예, 지금 3월인데 이제 참나무를 지금 전부 다 이제 살수를 하고, 예, 물을 많이 먹여 가지고 이제 깨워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물을 주고, 예, 버섯이 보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예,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물을 주고 버섯을 이제 두드려 패고 비비고 해서 깨울 때가 되었습니다. 참나무를 이제 꼭 이제 봄비가 내리고 나면 가만 놔둬도 버섯이 나오기도 나온다 하면서 이제 기다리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그렇게 하면 버섯이 생각보다가 양도 없고, 몇 개 수확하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물을 주면서 충격을 주고 또 깨워 가지고 발이 되도록 또 나름대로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예, 여기는 지금 저희들은 이제 지금 새롭게 이제 3월달 되면 보통 종균을 새로 많이 넣습니다. 종균을 많이 넣고 새로 또 깨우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예, 지금 2월달부터 깨우기 시작했는데 지금 3월달에 버섯을 깨우면 상당히 질도 좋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버섯은 지금 열심히 또 이렇게 물을 뿌려 가지고, 예, 충분히, 예, 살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충격을 주고 디비고 해서 깨우는 시기가 되었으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비가 많이 밖에 노지에 있을 경우에는 비를 많이 맞고 나면, 예, 반드시 충격을 줘서 깨워야 되니까 그거를 잘 아시고, 예, 가만히 그냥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버섯이 생산되지 않으니까, 예, 필히 참고하시고 버섯을 깨우는 시기에 맞춰서 잘 깨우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비를 맞으니까 이렇게 버섯이 이제 이렇게 보면 지금 나올 시기에 맞춰 갖고, 예, 보통 보면 비가 조금 오고 나면은 버섯이 이렇게 트기 때문에 눈 트고 이렇게 할 때 한두 개 눈 트는 것이 보이면 이제 버섯이 깨울 시기가 되었다고 생각하시고, 전체적으로 또 물을 줄이 뿌려 가지고 물 주고 깨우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예, 버섯 깨우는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예, 3월달 또 9월달 그때 이제 주로 많이 깨웁니다. 깨우는데 이제 저온성 같은 경우는 뭐 한 10월 말경에도 많이 깨우고 그렇게 하는데, 예, 요거 저희 같은 경우도 저온성은 2월달부터 깨워도 됩니다. 2월달부터 깨우고, 예, 그 다음에 중저온성 같은 경우는 3월달 봄날에 깨우면 버섯이 또 질이 상당히 좋고 하기 때문에 그때도 많이 깨우고 하니까, 예, 버섯 깨우는 시기를 잘 체크하셔 가지고, 예, 그냥 기다리지 마시고 또 물을 주고 충격을 줘서 그렇게 깨우시기 바랍니다.
보통 보면은 이제 종균 또 요때 한 3월 달에 보통 종균을 많이 넣습니다. 산림조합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한 3월 달에 이제 버섯 종균이 이제 나오기는 나오는데 또 좀 늦은 경우는 조금 더 지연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3월 한 말경에 나오는 경우도 있고, 예. 그러니까 보통 뭐 한 빨리 넣는 사람은 2월 달부터 종균 넣기 시작하는 집도 있고, 보통 3월 달까지는 종균을 어느 정도 넣긴 넣습니다. 뭐 굉장히 늦을 경우에는 4월 달, 5월 달까지도 종균을 넣기도 넣습니다만, 그때 되면 이제 벌레들이라든가 이제 나름대로 모든 이제 잡벌레들이 많이 달라붙고 하기 때문에 그 전에 벌레들이 활동하기 전에 종균이 먼저 심어 가지고 자리 잡는 것이 유리한 것 같습니다.